인구 오십육만 명의 대도시 김해시에 공공의료기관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최근 서부경남 공공병원 설립 결정과 코로나십구 사태를 겪으면서 공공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김해에 공공병원 설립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재경 기자입니다.
수도권을 제외한 인구 오십만 명 이상의 대도시 가운데 공공의료기관이 없는 곳은 김해시가 유일합니다. 그동안 김해시는 창원과 양산을 비롯한 인근 지역에 대형 병원이 있다는 이유로 공공의료기관 논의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감염병 대응 차원에서도 공공의료기관이 더 절실해졌습니다. 인구 십만 명당 김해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사백구십일 명으로 경남에서 두 번째로 많습니다. 하지만 공공의료기관이 없다 보니 일부 확진자들이 충청도나 전라도에서 입원 치료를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김해 시민들이 다른 지역에서 의료비를 지출한 비용도 전체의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해시는 최근 연구 용역 결과를 토대로 공공의료기관 유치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대도시임에도 불구하고 공공의료기관이 보건소 외에는 없습니다. 공공의료기관 도입 필요성이 더욱 절실해졌습니다.
공공의료기관 설립에는 서부경남 공공병원에서 보듯이 막대한 재정이 투입되는 만큼 정부 당국을 설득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공무원들은 필요, 필요성에 대해서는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산의 어려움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뒤로 하고 있지 않나.
관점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국방비를 오십오조 원이나 쓰는 나라죠. 근데 공공의료를 확충하는 예산에 일 년에 천억 원 쓰기도 힘든 상황이고.
김해시는 시민들의 공감대 형성을 위해 이달 이십 일쯤 공공의료기관 건립을 위한 세미나 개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경입니다.